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1년 12월 26일 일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제가 연말까지는 좀 조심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장이 개인들이 많이 똑똑해졌어요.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고 기관하고 외인이 사서 그런지 지수는 좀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지수가 연말에 이렇게 28일까지 날라가더라도 그냥 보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어쨌든 안전하게, 위험한 구간에서는 좀 안전하게 하고 또다시 좋은 구간에서 그때 많이 벌면 되니까 어쨌든 지수는 28일까지는 올라가더라도 좀 조심히 매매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금요일날 거래한 건 인포뱅크 한 종목밖에 없었어요. 인포뱅크가 지금 수요일에 상승을 하고 이틀차가 되는데 보시면은 어제 여기서 하고 돌파했다가 나오고 다시 종가에 나오고 남은 물량이 있었는데 올라갈 때 매도를 해주고 끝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은 금요일에 오후장은 보질 않았어요. 그냥 HTS를 끄고 밖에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다 끝나고 봤더니 실질적으로 좀 종목들이 대부분 다 상승을 했더라고요. 내가 대장이다 이렇게 강하게 올라간 종목은 없었지만 그래도 대부분 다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다시피 뭐 아쉬워 말고 보내줄 땐 보내줘야죠. 그래서 대장주 후보도 어제 목요일에는 없었고 시장 중심주도 동진쎄미켐 한 종목만 넣어놨지만 이 종목 말고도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동진쎄미켐은 우량주에 가깝기 때문에 좀 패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장주 후보를 좀 찾아보면 대금순으로 보시면은 지금 4천억부터 1,000억까지 종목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좋은 자리는 안 보였어요. 삼성전기를 보시면은 삼성전기는 아니고 동진쎄미켐도 아니고 위지옥도 반등 타임이고 다날도 밑에서 반등 타임이, 휴마시스는 밑에서 나온 거고, 다음에 컴투스홀딩스는 지금 이것도 반등 타이밍이고 비덴트도 반등, FSN도 마찬가지. 그나마 로보로보가 올라오긴 했지만 이것도 따져보면 좀 뒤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좀 더 강해져고 여기를 돌파한다면은 그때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월드도 아니고 경남스틸도 아니고 디스플레이텍도 아니고 액토즈가 그나마 상한가를 갔는데 돌파를 하긴 했네요. 근데 분봉을 보면 올라가는 모습 자체가 오후장에 한 방에 땡겼기 때문에 그닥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좋진 않지만 액토즈 소프트는 좀 후보로 좀 놔둬 보겠습니다. 어쨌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조심히 매매를 해야 돼서 왠지 27일 내일 월요일도 좀 진짜 강한 종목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시장을 좀 관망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